를 가지고 있습니다. 증산상제님께서는 이제 모든 일을 풀어놓아 각기 자유행동에 맡기어 먼저 난법을 지은 뒤에 진법을 내리니 오직 모든 일에 마음을 바르게 하라. 거짓은 모든 죄의 근본이요 진실은 만복의 근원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난법이든 진법이든 모두 상제님의 손안에 있는 것입니다. 대순진리회 교단은 증산상제님, 조종산 도주님, 박한경 도전님의 기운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종단이 증산상제님의 천지대업을 마무리하는 최종 교단이어야 하고 후천 오만 년의 복지 선경 세상을 주도하는 신도들이어야 하겠습니다. 증산상제님과 조종산 도주님, 박한경 도주님으로 이어지는 종통의 맥을 계승받은 강대훈 도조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정에 있어도 도전이요, 밖에 있어도 도전이다. 우리가 하는 공부는 신명사업이다. 일부 임원들이 상제님, 도주님, 도전님의 뜻을 거역하고 인간의 욕심으로 하늘을 이기려고 하고 있다. 무섭지도 않은가. 후천 오만 년의 신벌을 어찌 하려는고 라고 하신다. 대순진리회는 박한경 도전이 천구백육십구 년 창도 이래 이십육 년의 짧은 기간에 팔백만 명의 신도로 급성장하였는데 지구 생명 이래 이런 기적의 종교는 없었다. 모든 종교학자 등 모두는 하늘 신명계의 뜻이 아니면 불가능하다라고 말을 한다. 그리고 바른 종통과 종맥이어야 천지신명이 응기하고 도통을 받을 수 있다. 짧은 기간에 신도의 교세가 폭발적으로 늘고 세계 역사상 유례를 찾을 수 없는 발전을 하였다는 것은 종통과 종맥이 바른 것임을 입증하는 것이다. 즉 증산상제님의 도수에 의한 천지신명의 도움 없이 어떻게 큰 발전을 이룩할 수가 있단 말인가. 그래서 난법 난도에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는 신도들은 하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 그 응보 신벌을 어이하려 하는고. 증산상제님의 천지공사 도수로 세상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알고 하루속히 참회하고 진, 진리의 바른 길로 나서야 할 때이다라고 말씀하신다. 대순진리회 감사원 김재현 교감이 깃고문에서 대순진리회 지금 이 땅에 성인이 오신다면 이란 제목에서 지금 이 땅에 성인이 오신다면 누가 그를 알아보고 맞이할 것인가, 알아볼 수 있는 이가 몇이나 될 것인가는 의미심장한 기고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종단을 걱정하는 도인들은 하늘에게는 다 알고 있습니다. 증산상제님의 유지와 조종산 도주님의 유법, 그리고 박한경 도전님의 유훈을 제대로 받들고 강대훈 도전을 모셔 도를 바르게 세워야 하겠습니다. 증산상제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출, 일. 내가 출세할 때에는 주루고각 삼십육안 육만 칸을 지어 이. 각기 닦은 공력에 따라 앉을 자리에 들어앉혀 신명들로 하여금 옷과 밥을 받들게 하리니 삼. 만일 못 앉을 자리에 앉은 자가 있으면 신명들이 그 목을 끌어내, 끌어내칠 것이리라. 사. 하루는 우레와 번개를 크게 일으키며 말씀하시기를 뒷날 출세할 때에는 어찌 이러할 뿐이리요 천지가 진동하고 뇌성이 대작하리라. 오. 잘못 닦은 자는 죽지는 아니하나 앉을 자리가 없어서 참석하지 못할 것이요. 육. 갈 때에 따라오지 못하고 엎어지리라. 칠. 부디 마음을 부지런히 닦고 내 생각을 많이 하라 하시니라. 팔. 또 이르시기를 나의 얼굴을 잘 익혀두라. 후일에 출세할 때에는 눈이 부시어 보기 어려우리라. 구. 예로부터 신선이란 말은 전설로만 내려왔고 본 사람은 없었으나 오직 너희들은 신선을 보리라 하시니라. 십. 또 말씀하시기를 내가 참으로 일하려고 들어앉으면 너희들이 아무리 나를 보려 하여도 못 볼 것이요 내가 찾아야 보게 되리라 하시니라 하셨습니다. 강대훈 도종께서는 광구천하 구제창생을 위한 천하화평의 대업을 이루기 위한 초석은 우선은 종도들이 화합하고 해원하여 대사회적으로 모범이 되어야 천하를 구제창생할 수가 있다. 그러므로 우선은 종도들이 맺힌 한을 해워야, 해원하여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증산상제님의 천지